빌드업 미친듯이 해보겠습니다. 지면 죽는다는 마인드, 지면 죽는다는 마인드, 지면 진짜 죽는다는 마인드. 범용성으로 갈까 아니면 징총으로 가자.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스텝 존나 넣고 싶다. 아, 뭐 이성이 세 개야. 돈 좀. 그렇지. 돈 한 번만 더. 그렇지. 선탁에 밀렸고 육 원 벌었다 씨발. 야, 칠 원 벌었다 칠 원. 요것이 징총인가. 야, 칠 원 벌었다 씨부레 거. 하, 전투 한 번 했는데 칠 원 벌었다 칠 원. 와, 이성 세 개 이겼다. 와, 그냥 전투구도 완전 좋게 나와가지고 돈이 폭사가 됨. 야, 돈이 폭사가 돼. 좋다 좋다. 그리고 이자까지 하면 사 원. 난 이미 레벨업 두 번 누른 거 세 번 누른 거 이미 이득 봤어. 스택까지 붙어주면서. 템포의 악마 나 김태호 누가 막아볼 텐가? 템포의 악마 나 김태호를 말이야. 맨 왼쪽에는 태블망 다리우스입니다. 절대 죽지 않아. 선탁에 태블망 다리우스가 맞아주면 태블망 다리우스는 신이기 때문에. 와, 돈 벌어오는 거 보세요. 와, 와우! 나 이러면 실험체 트위치 가능하고요. 집행은 쓰레기니까 하지 말고 업투사 가능하고요. 고물상 가능하고요. 사절 코르키 가능하긴 한데 사절 코르키는 저 할 줄 모르니까. 그리고 시즌 뭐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배우고 싶진 않고. 와, 돈이 넘친다 진짜로. 돈 얼마를 벌어오는 거야. 삼 일 일성으로 사 연승까지 해주면서. 아, 여기 빡센데? 한 턴 쉬자. 예? 아니 이거 뭐야? 아, 카밀 왜 이제 왔어? 아, 이러면 스미치 각도 열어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카밀 이제 옴? 아니 세트 이성, 아 세트 했으면 갱플한테 무대까지 만들 수 있는데. 삼라 전승이라고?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이거 템포 빨라가지고. 아, 이거 투사가 맞았어요 이거. 제가 봤을 때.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매복으로 갈 수밖에 없어. 최고째로 가고요. 아, 이게 템이 애매하다. 카밀 삼십 개 못 주는 게 한이네? 아니 삼 스테이지 못 미는 게 조금 한이네요. 삼 원 벌었고. 아, 삼 원밖에 못 벌었어? 이겼을 때 좀 많이 벌지. 투사가 겹치긴 했는데 그만큼 좋으니까 겹친 거고. 칠 레벨 reroll 한두 번 해가지고 스미치가 나올지 갱플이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돈 많이 벌었어. 아, 근데 이게 바이가 살짝 애매한 게 내가 사 다시 일에 돌려도 이성을 못 맞출 것 같은데? 집행 두 명에다 투사 한 명이야. 바이를 세 명이서 써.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근데 가라는데 어떡하냐. 영혼이 부르는데. 어, 어떻게 가라고 주는데 겹치는 걸 알면서도 가야 돼. 그게 가장 세기 때문이야. 빌드업 괴물은 그렇게 빌드업해. 빌드업 괴물들은 그렇게 해. 어쩔 수 없어. 알면서도 가야 돼. 이게 사나이의 심장을 가진 사람들은 내가 뭔 말하는지 알 거예요. 알면서도 죽음으로 뛰어드는 그 느낌을 말이야. 사 다시 일에 돌릴 겁니다. 선점 무조건 해야 돼요. 실험체 있어가지고 주시 저격으로 갈 것 같긴 한데 바위를 쓸 수도 있단 말이야. 임시로 주시 바위로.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다섯 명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사 다시 일에 못 찍잖아? 그냥 그때까지 그냥 짤 거예요 계속.
솔직히 그 칼
내가 와서 놀랐나요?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아 이거 템을 빨리 줬어야 되는데
날 실망시키지 마.
느려가지고 늙어가지고 못 준 게 살짝 아쉽네요. 아 좋아요 스트라. 뿡뿡뿡뿡뿡. 그렇지. 이겼으면 됐어. 와우!
이리 와, 같이 놀자고.
바위 몇 장 받았어? 세 장. 여기도 바위 안 나왔고요. 세 장. 어 여기 바위 안 나왔고요. 세 장. 여기는 바위를 안 쓰고요. 여기서 네 장, 다섯 장, 나까지 여섯 장. 그냥 안 쓸 거예요. 안 나온다고 생각했을 거야. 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형 전투 세 개야. 까부작대지 마. 살짝 조합이 옛날 업투사 느낌이긴 한데. 그럼 난 고점을 세비카 이성으로 봐야 돼. 뭔 말인지 알죠? 육투사야? 방끝으로 잘 씹었고 선타겟 지렸죠? 어! 내가 먼저 궁 썼, 썼어야 돼. 아, 이겼죠? 어, 상관없어요. 자, 사십사 원입니다. 돈도 많아요. 피도 많아요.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 정복자 쌀먹까지 가능한 상황이고, 이 친구가 죽으면 제가 구렘 리롤을 잘 풀리게 할 수 있겠죠. 구심을 줄게요. 이게 구심이 투사랑 좀 잘 맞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투사랑 구심이 없지 않아 좀 잘 맞아. 왜냐면 난 부름방지니까. 공격력 이십 스택을 얻으니까 부름방지가 은근 좋다. 역시 보법이 다르다고? 아, 나는 세수 앞을 생각해.
난 세수 앞을 생각한다고. 일반적인 범부. 야, 돈을 얼마를 뜯어. 이게 징총이야. 이게 워익 조우자 징총이라고. 마지막 기회 십 고트지. 자, 이 친구 죽었어요. 구렉 가서 리를 돌리면 되겠죠. 자, 징총으로 얼마를 먹었냐면 이십이 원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십이 원. 골드 돈벼락보다 훨씬 좋아요. 빌드업이랑 피관리 다 챙겨주면서 템도 하나 주는데 이십이 원 먹었다? 지리는 거죠. 이게 럼블 이성이 찍히면 럼블을 쓸 거거든요, 그냥. 근데 럼블 업그레이드 한 번 하기도 했고, 근데 럼블 이성이 안 찍히면 제이스 앨리스가 더 낫긴 해. 시너지상이나 아니면 백파워상. 아니, 마지막 기회를 받은 거야? 투사가 터졌어? 야, 여기 세다. 자, 바이 몇 장 받았는지 한번 볼까요? 어차피 찾긴 할 텐데 바이 세 장 받았고요. 네 장, 여섯 장. 아, 재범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재범님 제가 해주고 싶은데 이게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서 일단 만 원 제가 받겠는데 가족 리로는 제가 각본이 한번 해드릴게요.
어디 두들겨 볼까?
감사합니다.
명심하도록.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게.
아, 러버리사! 바이, 바이. 바이 세비카! 예? 어, 쌍방끝. 가지고 태호 가족리를 뒤지게 못한다고? 아니, 가족리로는 증강 운빨이 좀 심해. 아니, 왜 바이 안 뜨냐? 얘는 나왔는데.
이거 꽤 덜컹거리겠걸.
별의걸 마세카ずっと探しても答えない. 와, 돈 얼마 나오는 거야 이거? 좆되긴 하네 징총이. 탱커 파괴자 먹어주고요.
엔진 가동.
세비카 I'm a savage.
피 좀 보겠다 이거야?
자, 제이스 꺼지고, 그리고 템을 바꿔줄게요. 어? 근데 마지막 기회인데? 아, 괜찮아. 아, 바꿔줘. 아니, 바이 이성 존나 안 붙죠? 하면서 렛츠 바이 한번 조져주고, 화염 방사기 에에에 하면서 김태호는 체력도 일 등인데 value도 일 등이다. 징총 어익이기 때문에. 바이 나와 이제.
메달다 가문의 경의를.
바이 이제 나와. 아, 이거 십 렙 한번 구조 한번 슬쩍 밟아볼까? 점사 한번 조져주고. 상대 실험치기 때문에 앨리스 수맹이라서 스킬 먼저 쓸 것 같긴 한데 씨씨를 먹여주면, 그렇지! 그렇게 날려주면, 어? 야, 씨발 어디가 세비커?
날 실망시키지 마.
아, 그냥 value로 개쳐바르죠? 제리 이성 쓰면 나가야지. 정손이 되게 좋아요. 구름방지한테 미친듯이 좋아 정손이. 그렇지, 고마워. 마감 말고 양손잡이 말고 남발 말고 치명타가 안 터지잖아. 공전 좋다. 바이 이성 존나 안 나오네. 아까랑 똑같은 구조로 한번 가볼게요. 배치 살짝 요런식 어때? 요런식. 아, 바이 좀 팔아라. 아, 나도 십렙 좀 가자. 아, 좆됐다. 쌍수맹이었네? 수맹 하는 줄 알았는데? 하지만 슈퍼 크랙 배치로 바이가 다크시아 하면서 바로 트위치 잡아주면서. 아니, 안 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건 요행으로 하면 안 돼. 뚫으려고 하면 안 돼. 가운데로 가운데로 집어 먹어야 된다. 집어 삼켜라. 가운데 점사. 이번 시즌 언제 끝나냐고요? 오 일 뒤에 끝납니다.
무릎 꿇어라.
이거나 먹어라!
요행으로 하지 말고 정면 돌파로 하란 말이야. 못 이기네? 바이 이성이었다면 달랐을까?
걱정 마. 금방 끝나니.
아니 왜 안 나? 아, 나 진짜 짜, 짜증난다. 아, 배치도 따이고, 아, 나 야, 화난다. 아, 나 돈을 얼마 썼는데. 아, 나 돈 벌어, yes, 나인, 사인 다, 전부 다 써버렸는데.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나와. 아, 야, 심맥 갖겠다, 씨발. 아, 나와. 예? 어, 이거 못 빼겠는데? 뺄 게 없는데? 아, 배치 또 따였다. 아, 나 이거 배치 좀 신경 써야 되는데. 자꾸 앨리스 이거 통과해주게 하면 안 돼. 하지만 나도 앨리스. 아, 앨리스 어디다 뜨냐.
빵이야!
앨리스야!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맞아. 배치는 지리게 했습니다. 좋아요, 배치. 존나 좋아요, 존나. 노템 일성 앨리스가 스킬을 굴릴 리는 없고, 그리고 선타겟 또 앨리스가 맞아주면 앨리스 왜 스킬 안 써, 씨부레.
어, 된다! 어, 된다! 와, 이 딜량 천삼백. 빅토리를 쓴다. 심렉 갈돈 벅벅 긁은 팩트는 맨입니다. 야, 이거 다이까? 한번 다이, 다이까 이거. 나 이길 자신 있다. 다이까도 이긴다. 나. 다이까? 맞들까? 앨리스 배치는 못 닦고요. 하지만 김태호가 세미카 잭팟으로 바이를 날리고 시작한다면 Holy shit! What the fuck! 체력과 상관없이 무조건 죽입니다. 이거, 이거 우르곳도 올리고 반각이 있으니까. 김태호의 미친 피지컬, 김태호의 미친 피지컬 아직이다. 아직이! 노래 왜 안 나와? 힘이 안 나!
하!
아, 이거 노래 안 나와서 졌다. 아씨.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김태호는 다음 턴에도 럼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로 십 레벨 워익을 넣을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수봇 불강이고요. 워익 넣어주시고.
나는 내 방식대로 해.
자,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 뭐가 필요하냐? 거인의 결의를 먹자. 거인의 결의를 먹고 어떻게 하냐? 얘한테 줄 겁니다. 거결을. 왜냐면 강철심장 때문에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배치는 땄고요. 강철심장은 그대로 바위 주는 게 가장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럼블이 불강이라서 거결을 럼블한테 주면 정보 크라운 가드 거결을 받은 럼블이 해주면 바로 앞라인 삭제하는 마법까지. 마법이 아니라 나를 illusionist라고 불러줘. 난 롤체 illusionist야. 자, 돈은 의미 없습니다. 럼블이 딜량 일 등이고요. 심지어 배치 한번 따주는 크랙 봐줍니다. 안 배치는 바꾸지 마요. 여기까지. 딱 여기가 어떻게 되냐? 진짜 개크랙이면 나미와, 나미와 르블랑을 동시에 묶을 수 있는 그런 위치다. 슈! 아, 나미 묶지 못했어요. 럼블이 선타겟을 당하면서 럼블이 잘려주지만 하지만 바이의 마지막 기회로 한 번 더 살아주면서 세비카가 룰렛을 어떻게 돌려야 될지. 아, 아, 퍼져! 어.
죽방 한 대는 때리고 가지.